안녕하세요. 여러분, 지이렁티비입니다. 오늘은 절대 입학하면 안 되는 학교 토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드는 강원주 원주시에 위치한 상지여자 중학교입니다. 이 학교는 이천 년 전에 세워진 학교로 굉장히 오래된 학교입니다. 오래된 학교인 만큼 여러 가지 전설들이 있는데요. 그 전설들 중 하나는 바로 귀신이 나온다는 점입니다. 실제로 상지여자중학교 학생의 진술에 따르면 이 층 화장실 두 번째 칸에는 귀신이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. 이 칸에서 오 분 이상 앉아있게 되면 변기가 학생들을 삼킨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 칸에 들어갈 때에는 꼭 두 명이서 함께 들어가야 한다고 합니다. 실제로 부끄러워서 혼자 들어간 학생은 처참히 변기에게 먹혀지고 말았습니다. 또 이 학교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. 이 학교에 들어오려는 바로 멧돼지가 출현한다는 점입니다. 이 학교에는 멧돼지의 출현이 잦은 편인데요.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멧돼지에게 물려 심각한 부상을 입는 일이 많다고 합니다. 그럼에도 학교 측에서는 아무런 보상도 하지 않아 이 학교에 들어오려는 학생이 많이 없다고 합니다. 그럼에도 이 학교에 학생이 있고 폐교되지 않은 것은 국어교사인 김경 선생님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주 훌륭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. 지금까지 절대로 입학하면 안 되는 학교 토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.